네, 오늘은 최초로 모자지간의 궁합을 한번 보겠습니다.
이제 모자?
네.
오케이.
이 부모 자식 간에도 궁합이 있는 거죠?
그럼요.
어,
잘못, 그러니까 아이 때문에 부부 사이가 결별하는 경우도 있고 하니까. 응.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 <clears throat> 엄마 자리는, 음, 이 엄마 자리는 좀 고생을 좀 하셔야 되고, 인생의 풍파가 많으셔야 되고, 일부 종사를 못 하시고, 그리고 본인만의 틀과 가치관이 있으십니다. 근데 그게 되게 세요. 그래서 어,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고집과 아집이 세기 때문에 그걸 벗어나면 못, 못 견디시는 분이야. 그러니까 자기만의 상식인 거죠. 어, 본인만의 상식을 누군가가 침범을 해서 그 경계를 무너뜨리면 이분은 못 참으시는 분이야. 그리고 이분은 여성임에도 불구하고 화나면 되게 쌀벌하신 분이에요. 굉장히 쌀벌하신 분이고, 어, 기분이 좋고 나쁨이 아주 확 달라지시는 분. 그래서 어, 좀 전까지 기분 좋았는데 왜 저렇게까지 화를 내지? 그래서 왜 우리 눈으로 왜 화나면 다 드러난다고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이분은 성격이 그러실 거고, 그리고 이분은 계속 돌아다니셔야 돼. 계속 돌아다니실, 돌아다니셔야 되고, 계속 일을 하셔야 되고, 누군가를 먹여 살려야 되고, 누군가를 보살펴야 되고, 좀 사주가 좀 그닥 좋지는 않아요. 그리고 이 아드님은 어, 잔재주는 맞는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어, 자기 위에 누가 없어야 돼. 그래서 자기만의 그, 그러니까 자기한테 잔소리를 하면, 그러니까 이 사람은, 그러니까 아드님은 듣고 싶은 말만 들어요. 어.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말, 내가 듣기에 좋은 말 외에는 전부 다 나를 반대하는 말, 나를 모함하는 말, 나를 비방하는 말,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어. 그래서 두 분이 안 맞아. 그래서 두 분이 너무 안 맞아. 서로의 의견이 너무 확고한 데다가 이 엄마라는 자리가 자리에 그 본인이 만들어 놓은 틀이 굉장히 강해요. 그래서 그거에서 조금만 벗어나면 난리가 나는 거지. 그래서 이 아들 자리가 굉장히 힘들었을 거예요. 그래서 어, 부모의 억압도 있었던 걸로 보이고, 그래서 반항 아닌 반항을 하는 것 같아, 지금. 내가 보기엔 그래. 어. 그리고 이분은 인생의 풍파가 이, 이 아들 자리도 이, 있어서 어, 내가 볼 때는 이분은 그거에 대한 반항심으로 인해서 뭔가 사건을 하나 만드신 것 같아. 응, 내 말이 맞고. 응.
음, 어, 문서를 하나 잡았다라고 나오는데 그 문서가 내가 볼 때는 집문서가 아니야. 집문서도 아니고 그, 이게 무슨 이렇게 계약서도 아니야.
네.
그냥 <clears throat> 뭔가 지금 제가 보이는 건 그냥 그, 그런데 뭐라 그러죠? 피디님 그, 뭐 이렇게 신고하고 그러는데 뭐라 그러지? 그런 거, 어, 어, 동사무소.
동사무소? 네.
어, 그 동사무소 비슷한 데처럼 이렇게 보이고, 이게 좀 네모난 동사무소 같은 데 보이고 무슨 깃발 같은 게 보이는데 거기서 뭐 문서 쓰고 있는 게 보여. 내 눈에는. 그렇게 보여.
네.
뭔지 모르겠어. 나오는 건 여기까지 나오는데. 응. 그렇게 나오고 두 분이 너무 안 맞아. 그래서 떨어져서 살아야 돼.
음.
그래야 지금 여기에는 그나마 부모 자식 간에 볼 수 있는 기회를 만들 수가 있어. 그리고 이 엄마 자리가 이 아들을 되게 책임을 많이 져야 돼. 좀 아들이 좀 철딱서니가 없는 것 같아.
음.
좀 그런 부분도 있어요. 근데 그거는 내가 볼 때는 부모의 영향이었던 것 같아. 이 아들 자리를, 아들자만 놓고 보면, 어, 아들은 육친의 덕이 없어. 덕이 없다는 얘기는 부모가 갈라서거나 아니면 부모가 혼자여야 되거나, 그래서 자기 혼자서 뭔가를 자꾸 성장해 가야 되는 거야. 근데 이분 그런데? 이분 둘 다 누구신데요?
네. 이 어머니 되시는 분이 이경실 님이요.
음. 응?
이경실.
이경실.
네.
이분 안 나오는데? 요새?
요새 나옵니다.
<laughs> 저, 저 유튜브 짤 보는데 자꾸 무당 짤만 올라와요. 여러분 죄송해요. 테레비는 안 보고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야. 그래서 <laughs> 무당 짤만 보지 이런 거는 안 봐요. 죄송해요. 예, 그리고 이경실 씨하고 아드님, 음, 두 분 문제 있어요?
아드님, 예.
문제 있어요?
요즘 방송에 나와서 이제 모자지간이 좀 속 깊은 얘기, 이런 뭔가 사적인 얘기, 이런 게 이제 프로그램에서 나옵니다.
두 분 사이 안 좋아야 정상인데요.
어,
좋은가요?
실제 모습은 잘 모르겠습니다.
두 분 사이는 안 좋습니다.
음.
어, 두 분 궁합은 안 좋고, 어, 엄마가 굉장히 많이 이 자손한테 공들여야 될 거예요. 그래서 안 좋아요. 어. 그리고 뭔가 뭐 신고하는 모습이 아까 보였는데 뭐 집안에 무슨 이거를 뭐라 그래야 되는지 뭘 모르겠어요.
결혼해, 결혼했어요.
어?
자식이 있습니다. 아드님.
아, 그래서 아까 센터 같은 게 보였나 보다. 그 동사무소 가면 여러분 그런 거 있잖아. 왜 이렇게 그 투명, 투명 아크릴로 이렇게 해놓고 직원도 쭉 앉아있는 거 내 눈에 아까 그게 보였거든.
음,
그래가지고 피디님한테 여쭤본 거예요. 신고하는 거. 피디님은 근데 알아듣네. 신고하는 거 대부분 경찰서라 그러는데. <laughs> 예, 여기 또 주, 앞으로의 전망 한번 볼까요? 두 분이 어떻게 될까?
네.
음. 음, 여전히 분란과 그 다음에, 어, 두 분이 시기, 시비 이런 것들이 있으면서 엄마가 금전적으로 이분을 많이 도와줘야 될 것 같아. 아드님을. 어, 그렇게 나옵니다.
어,
어, 그런 걸로 나오고, 어, 어, 어떻게 하겠습니까? 어, 그래도 자식 아니겠습니까? 예, 뭐, 네. 제가 뭐 더 이상 드릴 말씀은 없을 것 같고, 점사로는 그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두 분이 좀 안 맞지만 그래도 부모 자식 간에, 어, 또 하늘이 이어주신 그런 관계이기 때문에, 음, 좀 잘 헤쳐나가길, 어, 좀 바라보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